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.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딸이 있는데 재산이 많은 갑부 아버지와 즐겁게 잘 지내던 두 딸. 그러던 어느 날 막내딸은 아버지에게 대들며 아빠! 나에게 지금 당장 재산을 나눠주세요. 따따블로 만들어 올게! 라며 떼를 씁니다. 하는 수 없이 재산의 반을 나누어 주는 아버지. 불안한 마음으로 딸을 보냅니다. 재산을 받은 막내딸은 일단 해외여행을 결심합니다. 이 돈이면 평생 놀고 먹어도 문제 없겠어. 밤문화를 즐기며 돈을 쓰기 시작합니다. 세상 음악에 몸을 맡기고 흔들어댑니다. 술에 취해 코알라가 되기도 합니다. 그러나 그 많던 돈이 점점 사라집니다. 어떻게든 돈을 다시 벌어보려고 도박에도 빠집니다. 오, 신이시여, 저를 도와주소서. 이번 판만 이기면 고향으로 돌아가 우리 아빠 용돈도 드리고 교회에 십일조도 갖다 낼게요. 헐. 그러나 마지막 코인까지 다 잃고 마는 막내딸. 재산도 모두 탕진해버린 막내딸은 점점 야위어져 갔습니다. 너무 배가 고파 쓰레기를 뒤지다 빵 한 조각을 발견한 막내딸. 허겁지겁 먹습니다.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?
아버지에게 돌아가. 아버지가 널 기다리고 계실 거야. 아버지께 용서를 구해.
배고파? 훔쳐먹어. 너 같은 무능력자는 이 세상에 살 필요가 없어. 그냥 확 죽어버려.
그때 기억 저편에 돌아오라는 아버지의 음성이 희미하게 들려옵니다. 그래, 결심했어. 아버지께 돌아가 용서를 구하겠어. 막내딸이 돌아오자 맨발로 뛰어오시는 아버지. 아버지, 제가 잘못했어요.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으니 이젠 아빠 딸 자격도 없어요. 그러나 아버지는 막내딸을 꼭 안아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. 얘야, 사랑하는 내 딸아, 무슨 소리라니. 넌 내 딸이야. 너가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, 너가 어떤 모습이라도 넌 분명 내 딸이야. 내가 얼마나 너를 기다렸는지 아느냐? 잘했다. 참 잘했다. 잃은 줄 알았던 내 딸이 돌아왔으니 잔치를 베풀어야겠다. 잘 왔다 내 딸아. 내가 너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음식을 먹이리라. 이제 이 아비와 함께 행복하게 살자꾸나.